안녕하세요, 해쭈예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요요가 아주 제대로 와버렸기 때문입니다. 저의 다이어트 히스토리를 알려드리자면 초등학교 9살 때부터 살이 쪄가지고 약간 중도 비만으로 계속 쭉 살아왔습니다. 중학교 때 조금 살이 빠지다가 고등학교 때 다시 또 찌고 20살이 넘어서 진짜 미친듯이 쪄가지고 78kg까지 찍었다가 이대로 안 되겠다 이렇게 살다가 내 인생 너무 우울해진다. 왜냐면 살로 인한 자존감이 엄청 낮았거든요. 그때 마음을 진짜 열심히 먹고 한 15kg 정도를 빼서 60kg 초 정도로 좀 몸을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유지어터로 지내면서 후보도 만나고 결혼도 하고 어쨌든 즐거운 나날들을 보냈다 이 말 아닙니까? 근데 먹방의 맛을 알아버렸고 밥 먹고 운동 안 하고 처자고 앉아있고 밥 먹고 운동 안 하고 <laughs> 처자고 앉아있는 그 삶이 반복되다 보니까 75kg까지 쪘습니다. 그래서 특단의 조치로 오늘부터 공복 유산소라는 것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재 몸무게는요 75.4kg? Damn. 까딱하면 70 중반이 이제 호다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몸무게에 도달했습니다. 근데 공복 유산소는 건강 전문가분들도 찬반이 많더라고요. 찬성하시는 분들도 반대하시는 분들도 다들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거는 공복 유산소를 1시간 이상 하지 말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견을 수렴을 해서 1시간 이내로 스피디하게 끝내보겠습니다. 화장이다. 아침은 맛없는 플란트 프로틴. 제가 이 플란트 프로틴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여자 몸에 좋다는 정보를 읽어서 뿌보가 이걸로 사왔어요. 제 거를. 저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맛없습니다. 콩맛이 너무 많이 나요. 오늘은 공복유산소 이틀차입니다. 아침에 오늘은 좀 밖에 나가서 러닝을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오늘도 실내 사이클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터벌로 45분 완료했습니다. 처음 10분 워밍업, 그 다음에 중간 20분 인터벌로 좀 빡세게, 그 다음에 나머지 15분 심박수 130 정도 유지하면서 달렸습니다. 배고프다. 제가 운동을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하면서 막 PT도 받아보고 뭐 다이어트 한다고 막 으름장 놓으면서 영상도 찍어보고 그랬는데도 지금 또 이렇게 실패를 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저도 좀 창피해요. 진짜 진심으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고 이 이야기를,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하는 건 아니다 라고 <laughs> 용기를 좀 북돋아 주고 싶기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laughs> 왜 인터넷에 보면은 단기간에 나는 이만큼 뺐다, 일주일에 5kg 빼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하죠. 정말 얼마나 이를 악물고 본인의 그런 욕구를 통제에 통제를 엄청나게 하면서 이건 내가 좀 자기 위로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성공하지 못한들 어때요? 작심 3일 했어? 그럼 또 다시 또 작심 3일 하고 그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건강에 차츰차츰 가까워지면은 난 그걸로도 만족입니다. 오늘의 점심 양배추 전. 옆집에 한국분들이 이사를 오셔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되게 작은 일 하나를 도와드렸었는데 그거 감사하다고 이렇게 김밥을 만들어서 주셨어요. 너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물 먹고 싶어서 쌀국수 스프로 만든 국물이에요. 솔직히 이거는 다이어트용은 아니에요.
シフリスだって一流のドラマじゃないですか。そう。
여러분, 정말 너무 하기 싫은 날이에요, 오늘. 더 누워있고 싶고 맛있는 거 먹고 싶고 그래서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나오나 봐요, 여러분. 갑자기 지겨워졌어. 오늘도 45분 공복 유산소 완료. 계란을 삶아줍시다. 다이어트 생각 안 하고 먹을 때는 삼시세끼 그냥 뭐 라면 먹고 밖에서 사온 거 먹고 뭐 이러면 됐었는데 힘드네요. 건강하게 만들어 먹으려니까. 큐브 카레 투하. 맛있는 한 끼 완성! 사과를 갈아 넣어서 좀 달달하거든요. 존맛이에요. 오늘은 운동 4일째인가? 4일째. 자전거 타는 대신에 밖에 나가서 런닝하고 오겠습니다. 공복 런닝. 바이.
오늘도 날씨가 <laughs> 좋군요. 꼭 이렇게 밖에 뛰러 나오면 비가 온다니까요, 여러분. <laughs> 너무 오랜만에 운동해서 이렇게 발목이 다 까졌어요. 운동화가 잘 안 맞았나 봐요. 자, 이제 씻고 밥 먹자. 짠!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인터넷에서 본 해독 스프를 잔뜩 끓여놨어요. 오늘의 첫 끼는 해독 스프와 빵과 먹다 남은 소세지 반쪽입니다.
What was the name of that campus?
먹을만 한데요, 여러분 이거? 스프?
What do you mean you can't accept these? They prove I was in a relationship.
I don't prove anything. It's just photos of you and the man. Anyone could stand next to evidence. Each.
안녕. 오늘도 실내 사이클을 열심히 달렸고요. 후, 오늘은 50분 마쳤습니다. 짠! New hairstyle 어때요? <laughs> 이것은 오늘의 간식입니다. 간식. 잘 먹겠습니다. 요즘 포도가 엄청 맛있어서 포도 이렇게 넣어 먹으니까 개꿀맛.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배고플 때 먹으면 맛있어요. 공복 유산소 운동을 시작한 지 이제 딱 일주일 차고요. 감량이 어느 정도 있었을지 한번 봐봅시다. 대박 사건. 와우. 71.8kg. 일주일 동안 거의 한 3kg를 감량을 했고요. 제가 바라는 희망 체중은 일단 69kg입니다. 그러니까 70이라는 그 숫자를 부시고 싶어요. 69.9라도 좋으니까 그냥 앞자리만 바뀌었으면 좋겠어. 가볍게 오늘은 indoor 사이클 riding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45분 끝! 하, 너무 힘들어요. 빨리 씻고 치킨 파히타 먹어야지.
진짜? 20억 받고 하루 열심히. 선미가 너 집 갔다 와서 애들도.
광주가 멀리서 야 아무도 운동 안 해서 응급실에 내리니까 환자분 있어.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줄이 이렇게 묶여 있어가지고 근데 먹을 때 잘라서 먹어야 돼요. 음?